직원들을 하나로 모으고 조직을 단단하게 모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인 종무식과 시무식, 필수 준비물 다섯 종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진행 피피티입니다. 행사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전체 흐름을 담은 피피티는 필수입니다. 두 번째, 다과 혹은 케이터링입니다. 행사에 음식이 빠지면 섭섭하죠. 시무식에 다과가 준비되어 있다면 편안한 분위기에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. 생각보다 저렴한 가격에 다과 케이터링을 세팅하실 수 있으니 미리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, 현수막과 배너입니다. 현수막은 행사의 분위기를 더욱 돋보이게 하고 단체 사진의 멋진 배경이 됩니다. 요즘에는 디자인 템플릿도 제공해주는 업체가 많으니 초대장부터 현수막, 포스터 등 다양한 디자인 요소를 준비하기 위한 인쇄업체를 찾아보세요. 네 번째, 경영자 스피치입니다. 시무식에서는 내년 경영계획을 발표하기도 하고 한 해 동안 달려온 직원들을 격려하고 인정해주는 자리로 활용되기도 하죠. 경영자의 스피치를 꼭 미리 준비하세요. 다섯 번째, 공간 연출입니다. 교실처럼 딱딱한 구조는 권력을 나타냅니다. 딱딱한 배치가 아닌 둥글고 넓게 앉는 배치로 편안한 시무식을 준비해보세요. 이상으로 종무식과 시무식을 위한 필수 준비물 오 종이었습니다. 참고하셔서 의미 있는 시무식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아, 언제 다 찾지 싶으신 분들을 위해 가인지 캠퍼스에서 위 다섯 종에 세 종을 더해 총 여덟 종의 준비물을 모두 미리 찾아두었습니다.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가인지 캠퍼스에서 삼십 초 만에 다운받고 시무식 준비 한 시간 이내로 끝내보십시오.